말씀. 아마 전도서였는지는 잘 기억을 못하셔도 혹시 이 말씀들은 기억할 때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본 기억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잔치집에 있다. 왜 지혜자라는 사람의 마음이 초상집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으며, 서두에 보면은 아름다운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다시 말하면은 사람은 살아서 이름을 남기고요. 짐승은 죽어서 뭐 가죽을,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짐승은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라고 하는 그 속담처럼 지금 전도서 기자가 아름다운 훌륭한 삶을 산 그들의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고 또한 죽는 날이 오히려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왜 이런 말을 꺼냈는가 봤더니만요. 2절에 보니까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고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가 이것에 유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한번 여쭤볼게요. 과연 이 세상에서 지혜자가 도대체 무엇이 나은가? 또 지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혹시나 무엇에 대한 지혜인가? 이 생각해 봤습니까? 우리가 노하우가 있다 그러죠. 살아가는 노하우. 또다시 말하면은 돈 버는 노하우가 있다. 그러면 이 노하우는 돈을 버는 일에 대한 아주 좋은 뭔가가 경험이 있다 이거죠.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지혜가 있답니다. 지혜. 전도서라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알고 나서 지혜가 있대요. 근데 이 지혜가 지금 전도서 기자가 7장에 가장 필요로 하는 이유가 있대요. 이 지혜가. 돈 버는 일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비법? 뭐 여러 가지 지혜가 왜 필요한지 필요하겠죠. 근데 지금 보니까 뭐 때문에 이 지혜자가 자꾸 초상집에, 마음의 초상집에 있으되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결국은요, 인생의 지혜로운 자다라고 하는 것은 뭘 하나 숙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뭘 풀어야 되는가 보니까 죽음에 대한 문제를 풀어라. 네가 진짜 지혜를 가진 자면은 죽음의 문제를 그 답을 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음에 대해서. 풀었습니까?
실감이 안 나죠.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이 눈앞에 와야 그때서야 실감을 하겠죠. 그 언제쯤 실감이 되겠느냐, 이거. 언제쯤. 근데 이 죽음에 대한 시 한 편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YongHo 목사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1952년도에 태어나셨던 분이더라고요. 지금 64살쯤 되는 것 같습니다. 64살. 자, 이렇게 인생을 사신 분입니다. 이분이 아직 돌아가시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그분이 말하는 죽음에 대해서 시를 쓰셨더라고요. 근데 제목이 죽음이 나에게 찾아오는 날은, 이런 제목으로 글을 쓰셨어요. 죽음이 나에게 찾아오는 날은 화려하게 꽃피는 봄날이 아니라 인생을 생각하게 하는 가을이 되게 하소서. 죽음이 나에게 찾아오는 날은 사고나 실수로 나를 찾아오지 말고 허락하신 삶을 다하는 날이 되게 하소서. 하늘은 푸르고 맑아 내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한 날이 되게 하소서. 늙어감조차 아름다워 추하지 않고 삶을 뒤돌아보아도 후회함이 없고 천국을 소망하며 사랑을 나누며 살아 쓸데없는 애착이나 미련이 없게 하소서. 병으로 인하여 몸이 너무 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가족이나 이웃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 기력이 있고 건강한 때가 되게 하소서. 나의 삶에 맡겨진 달란트를 남기게 하시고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며 가족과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고 베풀며 살게 하소서. 죽음이 나에게 찾아오는 날은 주님의 구원하심과 죄의 용서하심과 사랑을 몸과 영혼으로 확신하는 날이 되게 하소서. 가족들에게 웃음 지으며 믿음으로 잘 살아가라는 말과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을 남기게 하소서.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순간 고요히 기도드리며 나의 영혼을 주님께 맡기게 하소서. 이분은 이렇게 자기 죽음에 대해서 미리 한번 이랬으면 좋겠다. 내 죽음의 날이 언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인식하고 이분은 나의 죽음의 날이 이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 지혜자가 풀어내야 될 숙제가 있다면 그건 죽음의 문제. 저는 100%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에 결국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내 삶의 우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누가 그렇게 외칠 수 있는 자냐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자의 외침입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자의 그 외침. 당신이 죽음을 해결했어요? 예, 해결했는데요. 뭐가 증거지요? 당신이 죽음의 문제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 증거가 뭐죠? 그랬을 때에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그 외에 어떠한 삶의 가치가 있을까요? 라고 만약에 말한다면 이것이 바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자의 모습이 될 수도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결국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죽음을 좀 자주 인식을 좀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느 때 보면 죽음을 인식하지 못하고 사는 것이 어떤 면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준비하는 일에 잊어먹는 경우가 되지 않느냐. 끝이 있다고 생각하면 분명히 마무리하려고 하겠죠. 본능적으로. 아닐까요? 내 삶의 시작이 있었던 것처럼 내 삶의 끝이 있다라고 하면은 마무리라는 것은 무의식 중에 생각을 하죠. 근데 생각을 잘 못하고 살다 보니까 그 죽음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없다라고 할 때 성경은 전도서 기자는 어리석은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부부가 살았는데요. 남편이 암에 걸렸습니다. 암에 걸려서 이제 얼마 살지 못하는 순간에 이 아내가 병간호 간호를 하고 있는데요. 주변의 사람들이 보니까 암으로 죽어 나가는데 병실에서 계속 한 사람씩 또 죽어나가고 죽어나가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죽기 직전에 막 두려워하고 막 살려고 빠동빠동 외치고 막 몸부림치고 이런 걸 볼 때마다 그 아내의 마음이 더 찢어지는 겁니다. 와, 죽음 앞에서 이 모습들은 과연 뭐지? 그리고 내 남편도 그럴까? 또 나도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부인이요, 뜻밖에도 어떤 큰 진리를 하나 깨닫는데 그게 뭐냐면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준비하는 사람이 거의 없구나. 죽음이라는 걸 의식하는 사람이 거의 없구나. 그래서 결국 죽음 앞에서 내 원치 않는 이 죽음, 나 싫어, 죽고 싶지 않아. 뭐 이런 어떤 상황에서 사람들이 막 소리 지르고 저주하고 원망하면서 죽어가는, 신이 어디 있어? 라고 죽어가는 그 모습 속에서요. 의외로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막 필수적으로 다가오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한 생각은 내 삶 속에 전혀 연결이 없고 그냥 덧없이 살다가 갑자기 죽어버리는 그런 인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의 전도로 그 여자 아내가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영접하고, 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가슴에 꽂힌 거예요. 성경에 수많은 좋은 이야기가 있는데 이 여인이 누군가의 전도를 받는데 병실에서 전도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뭘로 전도하겠습니까? 전도사님도 우리 집사님도 어디 병실에 가서 전도하는데 혹시 성경 구절 뭘 쓸까요? 만약에 예배 드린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 아마 이 성경 구절을 병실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이 아마 인도자들이 많이 쓰지 않겠습니까? 이 아내의 마음에 꽂힌 거예요. 어? 맞아. 이런 길이 있다면. 그래가지고 이제 남편에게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보, 예수님을 믿어야 돼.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데, 이 여인의 마음에는요, 죽는 것보다는 <laughs> 조금이라도 기회 있을 때 내 남편이 예수 믿고 죽지 않고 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이죠. 그래서 그 간절한 마음을 남편에게 전했습니다. 남편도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나도 믿어. 믿고 싶어. 막 그러면서 이제 늘 그분들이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 이야기를 나누고 성경을 읽고 막 계속했겠죠. 그런데 남편이요, 결국은 죽게 됐어요. 근데 다른 병실의 사람들은 죽을 때에 그렇게 막 원치 않는 죽음에 막 몸부림치고 저주를 퍼붓고 원망, 불평, 두려움, 공포 있었는데 자기 남편이 의외로 의외로 편안한 모습으로 죽은 겁니다. 그거 하나는 참 뜻밖이었는데 남편을 살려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생각하고요. 장례를 치르자마자 그 짧은 시간에 열심히 틈나는 대로 교회를 쫓아다녔겠죠. 병원에 있는 교회를. 근데 아예 그냥 스톱을 한 겁니다. 교회를 안 나갔어요. 그리고 원망했어요. 하나님, 믿으면 살려준다면서요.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우린 믿었는데, 우린 진짜 믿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결국은 교회를 멈추고 허구한 날 해지는 황혼역에 멍하니 멍 때리고 앉아있는 게 습관이 됐어요.
남편을 사랑했던 모양이에요. 그 여인이 많이 사랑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 남편이 가고 나니까 습관적으로 그냥 해질녘쯤이면 혼자서 멍하니 앉아있는 게 습관이 된 거예요. 어느 날도 어디 바닷가 이런 어떤 조용한 장소에서 멍 때리다가 가다가 어느 교회를 보고요. 불언듯 한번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모양이에요. 이게 교회를 들어갔답니다. 근데 그날따라 목사님 설교가 무슨 제목의 설교였느냐면 본인의 장모님의 죽음에 대한 설교를 했대요. 근데 그 죽음의 설교를 이렇게 들으면서 결국 목사님의 장모님도 하나님이 안 살려주고 데려갔는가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하고 또 목사님은 그걸 부정적으로 막 원망하며 설교 안 했겠죠. 말씀으로 권면을 했겠죠. 그래서 그 여인은 자기 마음속에 그 권면이 들리긴 하지만 원체 엉어리가 져가지고요. 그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었던 거예요. 예배 시간에도. 역시나 하나님은 뭐 말만 그러셨지 아닌가 보다. 근데 갑자기요 그 여인이 기도 시간에 그냥 눈을 감고 있는데 나는 너와 약속을 지켰다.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게 깜짝 놀랐겠죠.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지? 나는 너와의 약속을 지켰대. 네가 네 남편 살려달라 하지 않았느냐? 그렇다. 나는 너의 남편을 영원한 내 나라에서 살려줬다. 언젠가 죽을 이 땅에서 너의 남편을 살려준 게 아니라 죽지 않는 영원한 내 나라에서 나는 너의 남편을 살려줬다. 근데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그렇게 원망할 수가 있느냐. 너희의 육신의 이 땅의 삶이 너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늘 죽음 앞에 있는 이 삶을 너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내가 생각하는 삶은 죽음이 없는 영원한 삶이 바로 참 삶 아니겠느냐? 너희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인생이다. 그러니 이 기간 동안에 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너에게 말했던 것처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한 것처럼 나를 통해서 영원한 내 나라에 오도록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느니라 라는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그때서야 비로소 그렇구나. 하나님이 말씀한 죽어도 살겠고 살아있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라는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를 그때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 죽음의 의미를요, 우리가 한 번쯤 이렇게 꼭 잊지 말고, 그래, 나도 언젠가 이 땅을 떠나겠지. 떠나기 전까지 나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 내가 과연 무엇하다가 주님이 왔느냐고 꼭 물어보신다는데 내가 무엇하다가 왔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젠가 말씀드렸죠. 직업의 종류가 문제가 아니라 그랬어요. 청소하면 어떻고, 목사 직업 가지고 있으면 어떻고, 전도사면 어떻고, 뭐 장사를 하면 어떻고, 하나님은 그거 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요, 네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느냐를 본답니다. 어떠한 존재의 모습, 직업 말고요. 어떤 직업이든 간에 내가 어떠한 존재로, 이걸 좀 다르게 표현하면 조금 저는 마음은 안 들지만 어떤 목적을 갖고 네가 이 직업을 갖고 있느냐 이거죠. 네가 어떤 직업이든 너의 존재는 뭐냐 이거죠. 내가 타일을 한다. 그러면 타일러가 되어가지고요, 타일 할 때만 열심히 일하고 교회 갈 때나 성경 읽을 때나 기도할 때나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내팽개쳤다. 지금 하나님은 네가 그 문제가 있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네가 타일러가 되든지 뭐가 되든지 네 삶의 존재 목적은, 너의 being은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다시 말하면 나 예수를 믿노라 했다면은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이 사랑의 빚진 자가 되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사랑을 나누며 전하며 사는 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 저는 어떤 사람 봤어요. 이 사람 직업은 전혀 이 일과는 관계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막 특별한 직업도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하루 시작할 때에 포켓에 초콜릿을 넣고 시작합니다. 왜 이 사람은 꼭 하루 시작할 때 자기 사비로 초콜릿을 딴다. 알고 보니까요, 그 사람이 가게를 갔다든지 어디 쇼핑몰에 갔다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요, 애들만 만나면요, 초콜릿을 주는 겁니다. 그 초콜릿 애들 만나면 주니까 누가 엄마 아빠가 싫어할 사람은 없죠. 그러면서 은근슬쩍 교회 이야기를 꺼내고 예수님 이야기를 슬쩍 던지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걸 어떻게 하든 표현하려고 애를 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머, 저런 사람이 다 있구나. 웬 초콜릿을 우리 애한테 저렇게 줘. 결국은 무슨 직업을 가지든 어떤 사람은 가게 일을 하는데요. 가게 그 테이블 위에다가 캔디 박스를 얹어 놓는 겁니다. 그럼 그 가게에 물건 사러 온 애들이나 엄마가 같이 있으면요, 꼭 아이들한테 사탕을 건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은 요즘이야 이제 흔해가지고 어떤 식당에 가면 디저트로 무슨 껌 이런데 옛날에는 그런 거 없었죠. 기억나요? 옛날에는 그게 무료로 먹는 캔디니 뭐니 생각도 못했어요. 그럴 때 이런 거를 주면서 아이들에게 초콜릿을 나누는 겁니다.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저는 여러분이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이 모습으로 저 모습으로 한 번씩 저에게 전화오는 연세가 8순 다 돼가시는 장로님이 계십니다. 사비로요. 밥만 먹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밥 먹고 나갑니다. 시드니, 오늘은 멜버른, 오늘은 브리즈번, 오늘은 골드코스트. 온 군데 다 다니셔요? 다 다닌대요. 뭐 하십니까? 영어로 전단지를 만들어가지고 집집마다 넣는다. 내가 죽는 날까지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이제라도 알았으니 내 남은 날 동안에 내 삶이 정부에서 그 펜셔너들에게 주는 그 돈을 가지고요. 보니까 전단지를 만들어가 온 군데 뿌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어떤 직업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언젠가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에 갔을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아마 물어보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때에 꼭 주님 앞에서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알렉산더라고 하는 그 대왕을 아십니까? 알렉산더. 몇 살에 왕이 됐는지 압니까? 알렉산더가 20살에 왕이 됐다고 합니다. 20살. 열 몇 살 때 그의 아버지 왕이요, 온 세상의 땅을 정복하니까 그 열 몇 살 알렉산더가 그랬답니다. 아버지가 땅을 다 정복하면 내가 정복할 땅이 남아나질 않겠다고 이렇게 말했는데 아버지 이후에 그가 젊었을 때 왕이 돼가지고 온 세상의 땅을 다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그가 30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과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알렉산더를 젊었을 때에 한 시대를 휘어잡고 정복하고 오히려 수많은 사람을 죽임으로 정복하다가 30에 죽었대. 예수님도 30에 공생애를 사시다가 33세 돌아가셨다 할 때 한 사람은 엄청난 사람을 죽인 사람이고 한 분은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스스로 죽음을 택하신 그런 분인데, 바로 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이요, 그 당시 때 철학자 중에 당대에 최고로 유명한 사람인 철학자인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아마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사람을 찾아가 가지고요. 근데 그 사람이 굉장히 금욕적인 생활을 하는 철학자였습니다. 근데 그 사람에게 찾아가 가지고 유명하다라는 말을 듣고 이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면서 이 알렉산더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뭐든지 말해보시오. 내가 모든 걸 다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이 철학자인 디오게네스가 뭐 햇볕이 돌다 그랬는지 오자마자 그 말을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한마디 하는 겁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서 있는 바람에 지금 햇볕이 나한테 가려가지고 햇볕이 안 들어온다고 좀 비켜달라고 이 말을 해요. 저도 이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근데 다시 세상 한번 제가 가만히 묵상을 해봤어요. 누가 지금 나한테 와가지고 <laughs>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모든 걸 다 들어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지금 당장 나에게 필요로 하는 이 햇볕의 이 귀함이 나를 즐겁게 하고 있는데 당신이 막고 있으니까 좀 비켜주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존재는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도대체 무엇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사는 것일까 생각을 하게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 사람에게 영향을 받은 이 알렉산더 대왕, 이 사람에게 영향을 받고 나서 아마 그랬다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가 죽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면서 이 대왕의 죽음 앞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그 대왕이 유언을 했다죠. 그 유언이 뭐냐면은 내가 죽으면은 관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손을 바깥으로 내놓게 해라. 이것이 그의 유언이었습니다. 결국 그 뜻은 내 아무리 젊은 시절에 온 세상의 땅에 그 당시 때 한 인도, 페르시아, 이런 이란 쪽 한 90% 가까이를 정복했답니다. 그런데 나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기억하고 살아라. 한 번쯤 우리가 이 시대에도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뭔가 지금 대단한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죽음이 모든 걸 뺏어간다 할 때 결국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지혜가 있다면 그는 돈 버는 지혜인지는 몰라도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다. 그래서 뭐라고까지 표현했느냐면 우매자의 마음은 연약하는 집에 있다. 또다시 말하면 우매자는 잔치집에 가는 걸 좋아한다. 우매자는 걱정 근심 안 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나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근심은 너를 살린다고까지 말하죠. 요한복음 12장 23절로 보면은요, 우리에게 죽음의 의미를, 크리스찬의 죽음의 의미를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이 죽음의 의미가 뭘까라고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면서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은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갑자기 주님이 자기의 영광의 때가 이른 것을 알고 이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곧 달릴 때가 가까움을 아시고는 갑자기 한편의 설교를 하시는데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설교를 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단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게 될 것이라. 결국은 이 땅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죽기는 죽는답니다. 누구나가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죽느냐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크리스찬들은 죽음을 기다리는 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크리스찬들은 오히려 죽음을 선택한다. 내 죽음을 선택한다. 내가 어떻게 살다가 죽을 것인가. 뭐 하다가 병들든지, 어떻게 보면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내가 병들어야 하고 왜 내가 이렇게 병들어 죽어야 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가 지금 주님은 말하는 겁니다. 네가 이 땅에서 먼저 죽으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너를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곧 자기는 이 땅에서 죽는 자의 모습이다라는 걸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나를 위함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함인데, 사랑이 나를 향할 때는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성경이 말하지만 사랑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놓는 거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성경은 우리에게 네가 사랑을 위해서 목숨을 기꺼이 버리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갈라디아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결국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내 욕심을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좋은 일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한 일 때문에 돈을 법니다. 이 말이 크리스찬이라면 해라는 겁니다. 너를 위해서 너의 욕심과 너의 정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었지만 예수를 믿노라 하는 자들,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라고 내 죄를 고백하는 자는 결국은 네 죄가 뭐냐면 너를 위해서 살았던 그 죄를 고백하고 이제는 주님과 내 이웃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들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이다. 이걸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무쪼록 주님을 진짜 믿노라 한다면, 주의 사랑에 이제 깨달아서 저도 주님의 사랑을 흉내내며 살다가 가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항상 나보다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생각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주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참으로 피곤하고 힘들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무엇 때문에 피곤한지, 무엇 때문에 힘들어야 하는지 늘 그 목적을 잃어버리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요. 오늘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